네, 지금 능선에 올라왔고요. 저 위에 이제 전망대가 보입니다. 그 다음날 둘째 날 아침이 됐습니다. 현재 시간 4시 30분이에요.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불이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는데 제 눈에는 지금 설산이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푼힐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표소에 왔고요. 지금 티켓 값이 많이 올랐어요. 전에 50루피였었는데 지금 150이에요. 예, 티켓팅 했고요. 올라가겠습니다. 어저께 밤에 비가 왔는데 여기는 지금 우박이 내렸었나 봐요. 아직도 녹지 않고 등산로 옆에 있습니다. 푼힐 다 왔고요. 아직 해는 다 올라오진 않았어요. 선샤인이 아직 설산을 비추지 않았습니다. 네, 저 위에 전망대 보이시죠? 푼힐 전망대입니다. 3210 다 왔어요. 안나푸르나 남봉입니다. 마차푸차레. 해가 아직 다 올라오지 않았어요. 햇살이 비치기 시작합니다.
잠시 후면은 해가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야, 햇볕이 강렬해졌고요. 이제 반대쪽 다울라기리가 더 커졌어요. 다울라기리는 불 다 들어왔습니다.
Schon hast du das Geilste alles mitgebracht.
이야, 다울라기리 산군입니다. 안나푸르나 사우스. 네, 해가 완벽하게 나왔어요. 너무 밝습니다. 네, 다울라기리도 이제 모습을 다 보이고 있고요. 자, 이제 내려가서 아침 먹고 또 갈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태양이 떠오른 저 밑에 봉우리, 저기서 자게 됩니다. 저기가 물데 뷰 포인트고요. 숙소는 도바또라는 곳에서 자게 됩니다. 자, 하산합니다. 네, 현재 시간 9시 2분입니다. 방금 전에 출발했습니다.
त्यहाँदेखि चढाउनु पर्छ, घोडा अग्लो छ।
네, 한 분이 지금 너무 오버페이스 하셔가지고 포니 서비스를 하나 불렀습니다.
가자. 차 있네.
제가 일마력도 안 되는 거 알아버렸어요. 말 한 마리를 제가 못 쫓아가고 있어요 지금. <laughs> 말 뒷공문이 쫓아가느라 바빠요. 야, 일마력이 장난 아니네요. <laughs> 아, 자, 지금 말을 거의 다 따라잡았습니다. 오늘 제가 저 말을 이길 수 있을지. 아이고, 기필코 이기고야 말겠습니다.
근데 번갈아 가면서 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아이고, 추월할 뻔했는데 놓쳤어요. 아, 데우랄리 다 왔습니다. 데우랄리 찻집이에요. 추월 못했습니다. <laughs> 오늘 떠나온 고레빠니입니다. 고레빠니에서 한참 올라왔어요. 아직도 오르는 길이고요. 오른쪽이 안나푸르나 쪽이고요. 설산이 많이 가렸죠? 그리고 지금 구름이 넘어오는 곳이 데우랄리 찻집입니다. 아, 몇 년 전에 와이프랑 같이 이 코스 넘었거든요. 다시 왔습니다. 네, 찻잔에서 차 한잔하고 다시 또 말과의 레이스가 시작이 됐습니다.
일단 제가 추월했어요. <laughs> 오르막에서 못하고 평지에서 제가 3킬로 추월했습니다. 일단은 저의 승리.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제가 말을 앞서서 가고 있습니다.
까차 힘내자.
You would have went like and then yeah, cut back down into there.
भित्र
Yeah.
थारी थारी।
I don't think that would be.
ए यो बाटो हो दाइ।
네, 데우랄리 식당에서 식사를 합니다. 여기서 식사를 하고 이제 물대는 일로 넘어갑니다. 이 길로 물데 뷰 포인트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밥이 나왔습니다. 오늘의 점심. 자, 점심 먹고
많이 먹었어, 밥?
물대로 출발합니다. 네, 말을 타셨던 분이 좀 컨디션이 회복되셔갖고 일단은 걸어가시다가 힘드시면 타신다고 합니다. 네, 지금 시간이 12시 39분이거든요. 12시 30분쯤에 식당에서 데우랄리 점심 먹은 식당에서 출발했고요. 원래 고레빠니에서 데우랄리 식당까지 3시간 잡았거든요. 근데 와보니까 2시간밖에 안 걸렸어요. 11시에 도착을 해버렸습니다. 9시에 출발을 해서. 그래서 1시간 정도 좀 쉬다가 밥 나와서 밥 먹고 12시 반 출발입니다. 요런 아찔한 구간도 있네요.
길이 좀 험해졌습니다. 그냥 경사가 한 35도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온 길도 지금 어렵습니다. 길이 쉽지는 않네요. 지금 3600에서 3700으로 오르고 있고요. 키로수는 한 2.5km 정도 남았습니다. 1시간 정도 더 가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지금 저 위에 고개에 깃발 같은 게 하나 꼽혀 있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보이시죠? 거기 찍고 다시 내려가는 것 같아요. 네, 그거 넘으면은 숙소가 보일 것 같아. 다들 지금 지쳤습니다. 말도 지치고 사람도 지치고. 이제 여기가 지금 수목 한계선 딱 왔고요. 밑에는 지금 네팔 국화 랄리구라스가 여기 높아가지고 아직 지지 않았어요. 초코파이가 지금 빵빵해졌어요. 와, 초코파이 하나로 당 보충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다들 올라가고 제가 마지막입니다. 저기 위에 지금 말도 올라가고 있고요. 고개가 가팔라요. 요 고개만 넘으면은 금방 오늘의 숙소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 봤던 고갯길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조금만 가면 될 것 같아요. 구름에 휩싸였습니다. 순간적으로 지금 구름밭이에요. 지금 다 구름이 밑에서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고개 올라오면 이렇게 쉬어갈 수 있는 돌 의자가 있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능선에 다 올라왔고요. 저기 너머예요. 여기 넘어서 가야 돼요 지금.
우박이 한바탕 내렸어요. 아, 갑자기 구름이 몰려오더니 우박이 우두두 떨어져 갖고 지금 희끗희끗한 게 다 우박이에요. 우박. <laughs> 콩알만 해요. 콩알. 조그만 콩알. 하, 정말 아이고, 하루에도 12번 비 왔다 개었다 하더니 마지막에 우박까지 내리네요. 거의 다 왔습니다. 저 표시 있죠? 거의 다 왔어요. 설산이 이제 희끗희끗 보이기 시작하고요. 다시 또 구름이 덮고요. 이렇게 쭉 오면 이제 내일 아침에 올라갈 물데 전망대가 여기에요. 여기 지금 집 같은 거 하나 있죠. 거기가 전망대예요. 야, 숙소가 <laughs> 가까울 것 같은데 나타나지 않네요. 아, 다시 해 떴습니다. 야, 정말 하루에도 12번 더 변하네요, 오늘. 고개를 하나 넘었더니 고개가 하나 또 나타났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번에는 어디를 넘어야 되냐면은 여기 들어간 부분 있죠. 여기 넘어야 돼, 여기. 거기를 가려면 지금 길은 보이긴 하는데 옆에 지금 일행들이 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좀 잦아들었습니다. 능선으로 지금 이렇게 타고 왔어요. 요 고개만 넘으면 되겠죠? 아니, 돼야 돼요. 고개 끝에 왔고요. 여기서 숙소는 진짜 말 그대로 10분이길 바라봅니다. 네, 올라오면은 이렇게 조그만 건물 몇 개가 있어요. 막공간 같은 건물이고요. 그리고 물데 뷰포인트는 지금 보이고 있어요. 저 위에 지금 철구조물이 있는데 저기입니다. 내일 일출은 저기서 봅니다. 이쪽 숙소 쪽이 북쪽 경사면이라서 눈이 아직 안 녹았어요. 네, 춥다는 얘기네요. 오늘 저녁에 <laughs> 기대됩니다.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야, 눈을 한번 밟아볼까요? 오, 오늘의 숙소 마운틴 럭키 도바토.
도바또 3426m 호텔 마운틴 럭키 도착했습니다. 네, 지금 5시쯤 됐고요. 저녁은 시켜놨습니다. 저녁은 시켜놨으니까 시간 되면 먹으면 될 것 같고, 비가 또 내리기 시작합니다. 오늘 밤에 비가 좀 많이 좀 내려주면은 아침에 날씨가 좋을 거예요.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